아들이 잡아온 대구를 이렇게요. 대파 넣고 홍고추, 청고추, 마늘 넣고 푹 끓이려고 지금 준비했어요. 푹 끓으면 뽀얀 물 나오면 소금 간하고 한번 먹어봐야지. 잘 먹을게. 아까 손질해서 끓이려고 냄비에 넣은 대구거든요. 부드러워서 만지면 막 으스러지네, 으스러져. 이야, 소금밖에 안 넣었는데, 이야, 한번 먹어봐야지. 부드러워. 맛있어. 오늘 잡아온 거라 엄청 부드럽고 맛있네요. 소금밖에 안 넣었는데 맛있다. 어떡해. 자, 한 수저 하세요.